저는 지금 류블랴나에서 oh my god. 류블랴나에서 6시 반 버스를 타고 왔는데, 아니 분명히 버스 기사가 1시간 걸린다고 했는데 2시간이 걸려서 왔고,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그 보베츠를 가는 버스를 탈 건데 그 버스가 2시간 정도 간대요. 그럼 총 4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저는 총 다 해서 3시간 정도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진짜 많이 걸리네. 아무튼 여기 이 자체도 지금 너무너무 예쁘고 완전 자연 중심이고, 이쪽으로 가면은 센터라 그래가지고 일로 가서 뭐 빵 같은 거 사 먹을 수 있으면 가보려고요. 아직 버스 시간이 한 40분 정도 남아가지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슬로베니아 마지막 날입니다. 여기는 그냥 중간 지점이에요. 갈아타야 되는데 갑자기 햇빛 난다. 영상 키자마자 햇빛 나네. 희한하네. 아무튼 여기가 제가 오늘 목적지가 아니라 중간 지점이거든요. 거기까지 한 번에 가는 버스가 없어서 어제 그 버스 터미널에서 알려주신 그분이 여기서 갈아타야 된다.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도 8시 35분에 버스가 거기 가는 게 있을 거다. 그래서 아마 네가 이 버스를 타고 가면은 탈 수 있을 거다 그랬는데, 오늘 날씨가 이제 비가 오니까 차가 스피드를 안 내고 엄청 천천히 오니까 제가 딱 내리자마자 그 차가 출발한 거예요. 근데 제가 그 차가 어디서 차인지 모르니까 그 차를 보지 못했거든요. 근데 제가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방금 갔다고 그 차. 그래서 1시간을 이 동네에서 있게 됐지만 그 덕분에 이렇게 신비스럽고 <laughs> 신비스럽고 amazing한 view를 보고 있어요 지금. 아무튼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마지막 슬로베니아의 자연을 다 담아서 가겠습니다 여러분. 와, 진짜 이건 안 담을 수가 없다. 어떻게 이렇게 신비하냐? 비가 오지 않았다면 이런 모습 못 봤을 거 아니에요. 점점 구름이 그쳐간다. 저기 스키장 리프트도 있네. 바로 산으로 직행할 수 있잖아. 야, 너무 멋있다. Hello, good morning. Oh my god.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은 제가 전혀 확대하거나 그러지 않고 지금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담아드립니다.
멋있죠? 여기가 이 마을의 센터인가 봐요. 여기 라마다 호텔도 있고 중간에 이런 정원 같은 것도 있고. 아, 진짜 뒤에 돌산하고 구름하고 미쳤네 진짜. 너무 멋있다. 여기가 빵집인데 빵 사러 왔어요. 맛있겠다. 안녕. 뭔가 맛있는 게 잔뜩 있는 것 같아요. 빵이 엄청 fresh해 보이네. 뭐 먹지? 날씨가 좋아지려는지 갑자기 구름 걷히고 이제 돌산이 보이네요, 여러분. 꺄! 저는 이제 부류나크 버스 타러 가야 됩니다. 시간이 금방 가네. 그리고 공기가 진짜 상쾌해요, 여러분. 미쳤어요. 다음 마을은 어떤 마을일까요? 너무 기대가 돼요. 아, 짜. 여러분, 소세지빵 쌌는데 소세지가 겁나 짜요. 근데 페스트리가 맛있어요. 두 번째 버스를 탔습니다, 여러분. 대박. 예쁘다. 여기도 있네. 연결돼 있구나. 와, 진짜 예쁘다. Oh my god. Oh my god. 완전 구름 속으로 가는 것 같아. 6시 30분에 버스를 탔는데 지금 11시 17분이에요. 이 키센스 같은 산은 뭐지? 너무 귀엽다. 일단 화장실 너무 가야겠다. 그리고 일단 <laughs> 이제 어디 가야 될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 와서 사람들이 여기가 예쁘다 그래가지고 여기 오는 길이 진짜 멋있었고 이제 여기서 Soca river를 30분 정도 타고 가라고 하는데.
This is the center of Bovec here.
아, this is Central Bovec.
This is, yes.
Are you sure you're okay? Isn't it too far away? You just let me know.
No, I go,
You have to take the bus.
No, I have a time
So there's the airport sign. I have to go turn left, right?
in this, yeah, in this, Nada.
Uh-huh. Nada. I'm Jenny from South Korea.
Nada. Jenny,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yes.
Oh, super.
Nada?
Nada.
나다.
Yes. Okay.
안녕하세요. We call 안녕하세요.
Bye. Okay. I know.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you say 안녕 is okay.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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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can I say Slovenia 안녕? Hello.
Hello, dober dan.
Dober dan, dober dan.
Dober dan.
Hvala, thank you so much. You're so sweet. Thank you so much.
Okay. You enjoy in this <laughs> trip.
Thank you so much. Thank you.
Okay.
You guys make me so like cry.
No.
Have a great, great, great day.
Yes.
Be careful, be careful. Are you okay?
No, yeah, yes, it's okay. I fall at the river Soča. You must be careful, and you must be careful on the river, at the river Soča.
Be careful, be careful. Be careful. You also be careful, okay? Okay. I'm gonna swimming. <laughs>
Yeah, I stop on the stone, and then I yes, yeah, you must be careful.
Be careful. I have a socks, so I'm okay. Bye bye, Nada. Have a great day. Thank you so much, Hvala.
Bye bye, <laughs> bye bye, <laughs> bye.
Hvala. Bye.
Enjoy.
Bye. 아니, 어떡하다가 <laughs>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그냥 딱 보이는 이 동네 사람 같은 분에게 말을 걸었는데, 그분이 갑자기 다짜고짜 내가 데려다 줄게 하고 여기까지, 저기가 중심가인데 지금 여기까지 왔거든요. 저를 여기까지 데려다 줬는데 또 제가 다시 어떻게 또 돌아가요. 어차피 저는 지금 5시간? 4시간 정도 시간 남아가지고 저분이 알려주신, 나 지금 배고픈데. <laughs> 나 지금 강제로 지금 가고 있는데. Hello. 그래서 그 Soca river를 보러 지금 일단 걸어가고 있고, Soca river의 그 동네에도 그 동네가 있대요. 그래서 거기서 밥 먹을 수 있으면 밥 먹고, 여기 이제 magnet이랑 버스는 다시 타러 일로 와야 되니까 다시 요 센터로 돌아와야 되는데, 공기가 너무 좋고 그냥 길거리마다 전부 다 이렇게 작은 사과나무가 다 달려있고, 사람들 친절한 거 보세요, 여러분. 저분 때문에 저 눈물 날 뻔했네. 아침부터 또 오자마자. 이러니 내가 슬로베니아를 사랑해 안 사랑해. 화장실도 가고 싶었는데 <laughs> 어쩌다 보니 지금 등 떠밀린 건 아니지만 너무너무 친절함 때문에 제가 지금 바로 그냥 목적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안녕 얘들아. 와, 너무 귀엽다. 와, 이거 보려고 내가 여기 왔구나. 이 먼 길을 잘 왔다 진짜. 애들아, 이 언니가 5시간이나 걸려서 이 동네 왔단 말이야. 좀 봐줘. 네. 대박. 저 이렇게 지금 뒤로 걸어가고 있는데 딱 뒤돌아보는 순간 산이 그냥 너무 멋있다. 갑자기 또 비가 쏟아지네. 그래도 가야지. 비 온다고 멈출 소냐? 여기까지 왔는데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자전거도 타고 오토바이도 타고 역시 외국 사람들은 비 따위는 신경 쓰지 않는구나. 우리 나니 할머니인가? 나나 할머니가 알려주신 길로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저쪽으로 가면은 엄청 예쁜 강이 있대요. Soca river.
<gasps> 진짜 예쁘다. 오늘 비가 와가지고 약간 안개 낀 것까지 봐봐요. 너무 멋있다. 제가 이거 보려고 5시간 걸어서 왔나봐요. 이거 지금 물인데 물 색이 무슨 옥빛 같아, 옥빛. 너무 멋있고 지금 이제 해가 쫙 나려고 하니까 주변 자연도 너무너무 예쁘고 뒤에 막 돌산하고 구름하고 섞여있는 거 너무 멋있고 뒤에 사람들 래프팅하고. 수영 못하겠는데 물살이 너무 센데. 와, 해 난다. 해 나니까 분위기가 다르구나. 이 구름 너무 귀엽죠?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 산 위도 아니고 어떻게 딱 여기 길가에 딱 걸려있냐? 와, 진짜 신기하다. 구름이 꼭 만화에 나올 것 같은 그런 구름이야. 귀여워. 하얘가지고. 바쁘다 바빠. 오늘은 기분이 엄청나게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 비록 버스를 4시간 타고 총 5시간이 걸려서 이곳에 왔지만 그럴 만한 가치가 있었다. 아, 밥도 안 먹고 진짜 잘 쏘돌아다닌다. 이렇게 해서 돈 아낄 생각은 없었는데 항상 <laughs> 뭐가 이렇게 여행하면서 바쁠까요? 뭐 하다 보면 밥 시간대 놓치고, 뭐 하다 보면은 식당가를 놓치고, 이래저래 해서 밥을 못 먹는 경우가 지금 허다하고, 제가 지금 먹방을 못 찍어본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여러분. <laughs> 맨날 먹는 거라고는 맥주, 빵, 이게 단데 심지어 맛있어. <laughs> 안 질려요, 여러분, 아직까지. 하지만 오늘 제가 시간에 한 8시나 9시 정도에 류블랴나에 도착한다면 마지막으로 한식을 먹고 가겠습니다. 와, 예쁘다. 진짜 예쁘다. 와, 이 맛에 여행 오는 거구나. 진짜 옥빛깔 보세요, 여러분. 물도 엄청 깨끗해. 미쳤다. 비가 내렸다 안 내렸다 내렸다 안 내렸다 아주. 아무튼 구글 지도에 나온 목적지 방향으로 조금 더 걸어가 보겠습니다. 거기서 수영할 수 있기를. 지금 <laughs> 걸으니까 이 비닐옷 입고 걸으니까 자꾸 마찰 생겨가지고 엄청 덥거든요. 빨리 수영하고 싶어요. 슬로베니아 곰 있대요, 여러분. 좀 무서워요. 와, 너무 시원해. 양말 신고 들어왔어요. 어차피 크록스라서 금방 마르니까. 오, 차가워! 오! 한 30초 있었나? 오! 발목 잘라버리고 싶어. 오! 오, 차가워! 아, 이거 수영할 수 있겠나? 엄청 차가워. 동네 주민분께서 알려주신 그곳까지 왔고, 여기서 수영할 수 있으면 수영하고, 그리고 아까 그 타운으로 돌아가서 점심을 먹고, 그리고 버스 타고 소차 강이 쭉 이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가보고 싶었던 데가 있었는데 거기에 버스 내려가지고 거기에서 뭐 1시간 정도 있다가 그 다음 버스 타고 이제 그 train station 가가지고 기차를 타고 이동할까 생각 중입니다. 버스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리고 기차도 타고 싶어가지고 기차도 여러 번 갈아타야 돼요. 한 번에 가는 게 없어서. <gasps> 와! 예쁘긴 진짜 예쁘다. 근데 물살이 세서 이거 수영 못하겠네. 어디 물이 고여있는 데 가야 되는데. 오, 여기는 수영할 수 있겠다. 저쪽으로만 물이 흐르고 여기서는 지금 그게 없잖아요? 수영하려면 여기서 해야겠다. 근데 저기 위에 <laughs> 래프팅하는 사람들 내려오는데 나 여기서 수영하고 있으면 진짜 웃기겠네?
예?
Is it fun?
Yep.
<laughs> Enjoy! Do you know any place go to swimming?
What?
For swimming. I wanna swimming. Do you know any place? Can I swim here?
Yeah.
You think it's a safety?
Yeah.
Do you know any place recommendation?
You can swim everywhere.
Everywhere? <laughs> Like kind of looks like pool.
Yeah.
Here?
You can swim everywhere. It's 9 degrees the water, and I drink the water.
We can drink? <laughs> Alright. Thank you, koala. Enjoy! 방금 보셨죠? 여기서 물 마셔도 된다 그러면서 물 마시는 거. 여기서 수영해도 된대요. 그럼 수영하고 가야겠다. 물에 들어가 수영을 하긴 했는데, 이게 빙하물이라서 너무 차가워가지고 한번 들어갔다 바로 나왔어요. 너무 차가워요. <laughs> 아, 너무 차가워. 어쨌거나 저쨌거나 엄청 짧은 수영이긴 했지만 그래도 두 번 물에 들어가서 수영하고 왔고요. 가는 길에 제가 보고 싶은 곳이 한 곳 있어가지고 버스가 있으면 그곳까지 가서 버스를 타고 보고 그리고 이제 <laughs> 류블랴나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딱히 엄청 미련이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이 장소를 알았기 때문에 또 언제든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자연은 항상 이 자리에 있잖아요. 저만 돌아오면 되니까 그렇게 미련을 갖지 않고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가야 할 목적지가 있으니까. 제가 크로아티아 때문에 그 유럽에 온 거거든요, 이번에. 그렇기 때문에 그 버스를 놓칠 수가 없어요. 진짜 와, 구름이 사라진 산 view 미쳤다. 어떻게 산이 저렇게 생겼지? 밑에는 나무고 위에는 이렇게 돌산인데 이끼가 껴가지고 뭔가 이렇게 보니까 빙하산 같기도 하고 겨울에 눈 덮이면 진짜 멋있겠다. 와, 여기도 너무 멋있고.
그냥 온 사방이 그냥 산이에요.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여러분, 제가 1시간이 남아가지고 오늘은 꼭 점심을 여기서 뭐 한 끼를 먹어야지 생각했거든요. 근데 맛집을 검색해보니까 제가 지나온 거예요. 10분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저 지금 너무 힘들거든요. <laughs> 결국에는 마트행이야. 아, 나 진짜 이제 빵 또 먹으면 맛있게 먹겠지만 배가 고파가지고 그만 먹고 싶은데. Voilà. 여러분, 결국에 저는 인스턴트를 샀습니다. 아니, 만두를 10개를 샀는데 1유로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옆에 치킨 너겟 있길래 치킨 너겟도 5개 샀는데 치킨 너겟도 5개 1유로밖에 안 하는 거예요. 맥도날드보다 더 싸. 그리고 피자 한 조각을 주문했는데 1.49유로. 엄청 저렴하죠. 그래서 이렇게 3개의 인스턴트랑 바나나랑 그 다음에 칩 해가지고 요플레 2개랑 다 해서 7.99 나왔어요. 한국 돈으로 하면 10,000원 정도 하긴 하는데 뭐 이 정도면 혜자죠. 이 요거트 먹어보고 싶었어요. 여기 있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딱 봐도 꾸덕꾸덕한 그릭 요거트 같은데 엄청 꾸덕해 보이죠? 여러분, 저는 지금 소차라는 동네에 내렸고요. 아까 제가 있던 보베츠라는 곳에서 한 30분 왔나? 그래서 아까쯤에 제가 지나올 때 보니까 여성분들이 저쪽에서 올라오시는 거 봤거든요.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이제 1시간 정도 뒤에 버스 있으니까 그거 타고 류블랴나 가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이게 제가 버스 타고 지나올 때 봤던 그런 표시인데, 오, 200m 앞에 가면 이게 있나 봐요. 우후! 전 여기 벨리카 코리타라는 곳으로 내려가 볼까 합니다. <laughs> 야, 너무 웃긴다. <laughs> 와, 너무 예쁘다. So beautiful.
Yes.
와, 오.
There's some fish right there.
Where?
Like on the bottom.
Oh, yeah, big fish.
One there and one up.
I can see the like three now.
Ah, yes.
Oh, there's more. Five. <gasps> 구글에 나온 지도랑 똑같이 생겼네. 와. <gasps> 오! 저기 수영한다. 와, 여러분 너무 예뻐요. 이거 알았으면 아까 여기에서 시간 많이 보냈을 텐데. 아쉽다. 와, 여기서 사람들 수영 많이 하는구나. 와, 재밌겠다. 저기 다리에서부터 지금 쭉 이어져가지고, 와, 여기 물 진짜 깨끗하고 고기도 진짜 대빵 크고 물살도 엄청 세지 않아가지고 놀기 딱 좋네요, 진짜. 엄청 물이 깨끗해. 와, 너무 예쁘다.
차갑나 보다. 높아요, 여러분. 여기 10m 되겠는데? 대박. 진짜 차갑겠다. 근데 수영 안 할 수 없지. 시간이 없어서 빨리빨리 수영하고 가야 돼요, 저는. 여러분, 여기 지금 지나가려고 이 사이로 딱 오니까 찬 공기가 엄청 심하게 불어요. 냉장고 그 찬 공기야. 저기 보니까 안개 같은 것도 꼈네. 추워서. 와, 씨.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와. 진짜 대박. 와, 무서워. 저 여기서 절대 못 뛰어요. 너무 깊어 보여.
So cold.
아! 아! 아, so cold.
You can do that.
와, 진짜 멋있다. 어떻게 이렇게 비가 딱 그쳤을까요, 여러분? 와, 저 진짜 저 버스 아저씨가 일찍 안 데려다 줬으면 오늘 이 버스 못 타고 또 1시간 기다렸다가 진짜 똥꼬 빠지게 류블랴나에서 호스텔 갔다가 막 그렇게 했을 텐데, 아저씨한테 버스 탈 때 류블랴나 가는 버스 바로 있냐 그랬더니 제 시간에 가면 이러더라고요. 근데 진짜 고생 많이 했어. 아저씨 막 한숨 많이 쉬고 그 커브길이 진짜 많았는데 근데 <laughs> 아저씨한테 진짜 감사하다 계속 그랬어요. 엄지척도 방금 해줬어. 저는 시내로 잘 돌아왔고요. 한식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오늘 휴일이네요. 그래서 제가 아직 아까 마지막에 빙하물에 들어갔다 나와가지고 옷이 젖은 채로 버스 탔더니 에어컨이 엄청 심하진 않았는데 엄청 추웠거든요. 그 버스 안이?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슬로베니아 음식을 먹을까 하다가 아니다. 맛있겠다.
여러분, 저는 이제 류블랴나를 슬로베니아를 떠나서 크로아티아 가는 버스를 타러 갑니다. 때문에 아마 이게 오늘 마지막 장면인 것 같고 크로아티아 가서 뵐게요, 여러분. 우후!